최상목 대행까지 탄핵시킨다? 그러면요, 일 차적으로 국민 여론이 돌아설 것이고 두 번째는 미국이 돌아섭니다.
네.
제가 최근에 들은 정보에 따르면요, 미국이 지금 현재 대사에 있지 않습니까? 골드버그 대사가 이임을 합니다.
어.
골드버그에서 이임을 하는데 보통 이임을 하고 난 다음에 이십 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하잖아요.
네.
그러면 그때까지 공석을 둬요. 왜냐하면 새로운 정부에서 새로운 이제 대사가 올 때까지 공석을 두는데 미국에서 급하게 트럼프와 그다음에 바이든이 합의를 해서 대리대사를 빨리 지명을 한대요. 그러니까 외교관을 아주 한국을 잘 아는 외교관을 대리대사로 임명을 한대요.
음.
그 이유가 뭐냐면 한국이 굉장히 지금 위태롭다. 위태로운 게 뭐냐면 그나마 한덕수 대행 때 있을 때만 해도 조금 안심을 했대요. 근데 한덕수 대행을 탄핵하는 걸 보고 저 야당이 무슨 짓을 벌일지도 모르겠다. 그리고 윤 대통령 수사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다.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가장 강력한 동맹인 한국의 정치 상황이 불안하기 때문에 빨리 대리대사를 임명을 해서 이거를 좀 관리를 해야 되겠다.
음. 음.
그리고 이 미국 입장에서도 좀 이재명을 좀 진정을 시켜야 되겠다.
음.
저거 지금 어디로 튈지 모르겠다. 이런 지금 판단을 내리고 있다는 겁니다.